가족이나 친척 중 누군가 세상을 떠나면 시신을 처리하고 죽은 사람을 저승으로 보내주는 일종의 의식을 치릅니다. 이것을 장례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선 3일 동안 장례식을 지내게 됩니다. 지금이야 문화가 많이 바뀌어서 날짜에 큰 의미를 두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49제라고 해서 일주일에 한 번 7주 동안 장례를 하는 경우도 있으며 3년 동안이나 장례를 하는 3년상이 있기도 합니다. 장례를 치를 때는 복장도 신경을 쓰는데 이때 입는 옷을 상복이라고 하죠. 조선시대 때는 예의를 중요시하는 유교를 국교로 채택했기 때문에 부모님의 장례를 아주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었습니다. 조선의 18대 왕인 현종 때 아버지인 효종이 세상을 떠나는 일이 있었는데 효종의 장례식을 치르는 동안 효종의 계모인 자의대비라고 불리는 장렬왕후가 상복을 얼마나 입어야 하는지 논쟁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예송논쟁이라고 하죠. 예송논쟁은 총 2번 있었습니다. 기해년인 1659년에 있었던 1차 예송논쟁, 갑인년인 1674년에 있었던 2차 예송논쟁이죠. 기해년에 있었던 1차 예송논쟁에서 자의대비는 효종의 계모로서 상복을 몇 년 동안 입어야 하느냐가 논쟁거리였습니다. 당시 조선에서 관혼상제에 대한 예의는 일반 사대부와 평민은 주자가례를 따랐고 왕실은 국조오례의를 따랐습니다. 조선시대 왕의 자리는 일반적으로 왕의 첫 번째 아들이 물려받는 것이었지만 인조의 첫 번째 아들이었던 소현세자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원칙대로라면 소현세자의 아들이 왕권을 물려받아야 하지만 인조는 두 번째 아들인 봉림대군에게 왕권을 물려줍니다. 효종이 세상을 떠나고 장례를 치르기 위해 국조오례의를 찾아봤지만 두 번째 아들이 왕에 올랐을 때 어떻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 쓰여있지 않았고 왕도 사대부와 똑같다고 말하며 주자가례에 의해 상복을 1년만 입어야 한다는 서인의 주장과 비록 두 번째 아들이지만 어쨌든 왕권을 물려받았으니 국조오례에 의해 상복을 3년 입어야 한다는 남인의 주장으로 갈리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서인의 주장은 조금 이상했습니다. 왕과 사대부가 똑같다고 말하면 왕권을 무시하는 꼴이 되는 것이고 첫째 아들이 아닌 둘째 아들이 자리를 물려받았으니 효종은 진짜 왕이 아니고 소현세자의 아들이 진짜 왕이다. 즉 역모를 꾸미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인들은 국조 오례에 보면 첫째, 둘째 상관없이 아들이 세상을 떠났을 때 아버지는 1년 동안 상복을 입으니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을 때도 똑같이 하는 걸로 하자며 1년을 주장했습니다. 말은 이렇게 바꿨지만 어쨌든 서인들은 효종의 정통성을 부정하고 있었죠.
이에 남인이었던 윤선도는 서인들이 효종의 정통성을 부정한다는 상소를 올렸습니다. 현종은 자신의 아버지인 효종의 정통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기분 나빴지만 서인의 편을 들어 윤선도를 귀양 보내고 상복을 1년만 입도록 지시했습니다. 이 당시 조선은 임진왜란, 정묘호란, 병자호란과 같은 외세의 침략으로 신분 질서가 무너지고 있었는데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 예의를 중요시하는 성리학을 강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하지만 둘째 아들이라는 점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자의대비는 상복을 1년만 입게 되었죠. 1차 예송 논쟁은 꽤 오랜 기간 현종에게 스트레스를 줬기 때문에 앞으로 이것에 대해 논쟁할 것을 금했지만 1674년에 효종의 아내이자 현종의 어머니인 인선왕후가 세상을 떠나면서 2차 예송 논쟁이 시작됩니다. 인조의 아내인 자의대비는 인조의 두 번째 아내로 효종이나 인선왕후보다 더 어린 나이였기에 여전히 살아있었고 인선왕후의 시어머니로서 상복을 얼마나 입어야 하는지가 문제가 됐습니다. 이번에도 주장은 똑같았습니다. 서인은 효종이 첫째 아들이 아니라 둘째 아들이니 인선왕후 역시 둘째 며느리로 봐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상복은 9개월을 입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남인은 어쨌든 왕권을 물려받았으니 상복을 1년 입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서인들은 1차 예송 논쟁에서 혹시나 역모로 오해받을까 두려워 첫째 아들, 둘째 아들 구분이 없는 국조 오래의를 이용해 주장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국조 오래의에 의하면 구분이 없으니 자의대비는 상복을 1년 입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효종을 첫째 아들로 인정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들의 처음 주장이었던 체위부정을 계속 밀고 나가기 위해 경국대전을 이용했습니다. 체위부정은 둘째 아들이 왕권을 물려받았으니 정통성이 없다는 뜻이었죠. 현종은 1차 예송 논쟁 때는 국조 오래의를 이용했는데 이번에는 비교적 예전법인 경국대전을 이용하니 주장에 일관성이 없다고 말하며 남인의 편을 들어줬습니다. 그 결과 자의대비의 상복은 1년으로 결정났고 체위부정을 주장했던 송시열을 귀양 보냅니다. 이것으로 서인들이 많이 배척당했고 남인들의 정치 참여도가 높아졌죠. 예송 논쟁은 단순하게 생각하면 상복을 얼마나 입어야 하는가를 두고 싸운 것이기 때문에 유치하고 찌질해 보일 수 있지만 그들의 논쟁은 상복 그 이상이었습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 시기에는 외세의 침략도 있었고 자연재해로 인해 100만 명 이상이 죽었다고 알려진 경신대기근도 있었기 때문에 나라의 안정을 찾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교사상, 즉 성리학을 이용해 사회의 질서를 바로잡길 원했습니다. 성리학에 따르면 개인이 행동을 바르게 하고 각자 지위에 알맞는 역할을 한다면 나라는 안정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임금과 신하 사이, 부모와 자식 사이, 어른과 아이 사이에서 서로가 예의를 지키면 세상도 바로잡힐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성리학은 원칙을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첫째가 아닌 둘째가 왕이 됐다는 것 자체가 불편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왕 앞에서 그것을 직접적으로 말할 수 없었기에 참고 참다가 상복 문제가 생기게 되었고 이것을 빌미로 왕의 정통성에 대해 돌려서 이야기한 것이죠. 예송 논쟁은 정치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싸움이기도 했습니다. 서인은 율곡 이이의 사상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집단인데 왕과 사대부는 똑같다는 이기 일원론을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남인은 퇴계 이황의 사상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동인에서 갈라진 집단으로 왕과 사대부는 다르다는 이기 이원론을 주장하고 있었죠. 이기 일원론과 이기 이원론은 이기론으로 합쳐져 이야기되는데 쉽게 말해서 이는 본질을 말하는 것이고 기는 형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효종을 예를 들면 효종의 이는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둘째 아들입니다. 기는 효종의 현재 형태인 왕이 되겠죠. 서인의 이기일원론에 따르면 이와 기는 같은 것으로 아무리 왕이라도 둘째 아들이라는 점은 변하지 않으니 사대부나 일반 평민들의 예의에 대해 적혀있는 주자가례에 의해 1년 동안 상복을 입어야 한다고 주장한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효종의 정통성에 대해 계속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남인의 이기이원론에 따르면 이와 기는 다른 것으로 비록 둘째 아들로 태어나긴 했지만 현재 왕권을 물려받았으니 첫째 아들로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3년 동안 상복을 입어야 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1년과 3년의 절충안인 2년을 선택해서 입으면 될 것 같지만 정권이 누구에게로 넘어가느냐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인조반정 이후 서인들이 주도권을 잡고 있었는데 이 주도권을 놓치고 싶지 않았고 왕과 사대부가 같다고 말해야 자신들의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역모의 위험이 있더라도 1차 때는 1년, 2차 때는 9개월을 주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인은 인조반정 이후 소수만 정권에 참여했으며 항상 중요한 위치에 있지 못했기 때문에 주도권을 되찾아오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서인과 반대 의견을 이야기하면서 효종을 특별한 존재로 대우하고 1차 때는 3년, 2차 때는 1년을 주장했던 것입니다. 현종 입장에서는 자신의 아버지인 효종을 좋게 이야기하는 남인들이 예뻐 보일 수밖에 없었고 1차 때는 서인의 편을 들어줬지만 결과적으로 2차 때 남인의 편을 들어주면서 남인들이 잠시나마 주도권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송 논쟁은 왕의 자격에 대한 싸움을 한 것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피를 흘리는 싸움이 될 수도 있었지만 죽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점, 국가적 재난인 경신대기근 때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논쟁을 하지 않았다는 점, 각자 철학을 가지고 나름 평화적으로 논쟁을 해서 조선의 정치가 한 단계 발전할 수 있었다는 점 때문에 현재에 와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지금의 정치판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서인과 남인이 여당과 야당으로 바뀌었을 뿐이죠. 하지만 지금은 자신들의 철학 없이 그저 서로 반대 의견만 내는 모습, 그러다 결국 주먹이 오가는 싸움을 보고 있으면 예송논쟁 이후 정말 한국의 정치판이 발전한 것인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